온 땅에 언어가 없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신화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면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운철하는 그 성과 읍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족속이 언어도 하나이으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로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섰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잊혔더라. 이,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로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지만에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세 곧 홍수 후 이년 내 아르박사스를 낳고 아르박사스에 낳은 후에 오백 년 지내면 자녀를 낳았으면 아르박사스는 삼십오세에 살라를 낳고 살라를 낳은 후에 삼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면 젤라는 삼십 30... 제 아베 에베을 낳았고 에벨를 낳은 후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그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멜렉은 30세에 루우를 낳았고 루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루우는 30세에 스루그 낳았고 스루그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루그는 30세에 나홀을 낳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은이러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로스 낳았으며, 하란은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 때, 때야 라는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 우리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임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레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대라가그 아들 아브람과 하람의 아들인 그의 손자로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르를 데리고 갈 때야, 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걸어 하였으며, 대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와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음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 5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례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땅 모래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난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배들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마 을치니 서쪽은 배들이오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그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이 기근이 들었으므로 나브라이에굽에 거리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있는 그 땅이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에고배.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들은 나리따운 여인이라 일곱 사람이 그대를 말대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리 아름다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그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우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낙이와 낙타를 얻었더라. 아브라함, 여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예를 들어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그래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가다 아내를 상쾌하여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함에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 모든 소유를 내보 내보내었더라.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룩과 함께 내게 불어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계 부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데가 아이 사이 코천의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또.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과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과할 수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을 목자와 롯의 가축을 목자가 서로 다 두고 도 겁나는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 그 땅에 거주하는 지라 아브라미 로세기 이르되 우리는 한 친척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야 아니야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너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예, 롯이 눈을 들여 요단 지역 따로 문택 소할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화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요와의 정상 같고 애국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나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면그 장막을 옮겨 소동까지 이르렀더라. 소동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면 큰 죄인이었더라. 로시 여호와를 아브라함을 떠난 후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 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자손이 땅이 티끌같게 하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할수있을진데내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휴행으로 줄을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 예, 암흑아이 장막을 옮겨 해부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숲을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더라 당시에 신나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라왕 그돌라우멘과 고인왕 티자리 소동왕 베라와 고모라와 비르사와 아드마왕 신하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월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시 띤고짜기곧 지금은 염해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로 카르나인에서 르바 족속을 하면서 수수 족속을 사회 기아다임에서엠 족속을 치고 허리 족속을 그 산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랑까지 이르렀으면 그들이 돌이켜 엠미 스바. 곧가데스의 이르러 아멜렉 족속을, 은음 땅과 하사, 손, 다마렘, 사나, 아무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코스월 왕이 나와서 시팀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지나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우멜과 고임왕 디데과 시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엘라 아리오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 시띵 골짜기에는 역창 구덩이가 많은 지람소송 왕과 고무라 왕이 다. 그러나 그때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을 도망하며 내왕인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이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과 아무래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무래는 에스고레의 형제여도 아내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음 318명을 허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담에 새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고, 뭐든 배학했든, 제물과 자기의 조카 록과 그앞 제물과 또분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 소동 왕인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 세대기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 아부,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속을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것곳에서집분의 매기 세대에게 주었더라. 소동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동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여 지극히 높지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네가 아브 라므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염 내게 속한 것은 칠한 오락이나 들만끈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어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내가 에스골과 마므레의 국기스 제할지니 그들이 그 가질 것이니라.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내 방패여 너는 지극히 큰 상의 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여여 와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 있건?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이 담의 색사람 엘리에스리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시되. 이르되 주께서 내게 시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림자가 내 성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몸에서날 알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끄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못을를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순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때 의 우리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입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주 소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년된 남소와 삼년된 남... 염소와 삼년된 수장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그중간에 쪼개고 그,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기가 그 사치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내 쫓았더라. 헤어질 때, 아브라함에게 기쁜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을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한 내 자손이 이방인 내에서 계기되어 아들을 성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성기는 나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오. 내자손은 사대만의 <laughs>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을 제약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면 탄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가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고 내급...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니니, 곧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감몬 족속과, 헷 족속과, 프리스 족속과, 르, 르바 족속과, 아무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